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 민과장입니다. 오늘은 프롬바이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현재 지금 프롬바이오가 계속해서 거의 거래량이 없이 횡보를 하다가 최근 들어서 갑자기 엄청 가파르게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1750원대에서 지금 벌써 2930원까지 올라왔어요. 자, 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느냐, 왜 올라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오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주봉을 보시더라도 엄청나게 큰 긴 횡보였어요. 우하향을 하다가 여기서 살짝 반등이 있고 상승 후 다시 하락, 그럼 이제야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첫 번째 이유로는 일단 뭐 또 여기에 사외이사가 이재명 캠프에 발탁이 됐습니다. 일단 왜 어떤 분야로 인해서 발탁이 됐는지 살펴볼 거고요. 네, 본격적으로 이제 분석을 하기 전에 지금 생업 때문에 바쁘시거나 또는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010-7318-9563 여기로 민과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저희 무료정보 공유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이 번호를 막 외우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셔서 제 영상을 클릭하시면은 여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편하게 저희 무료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셔서 정보도 받으시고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말씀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항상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들을 보시면요, 계속해서 다 수익 구간이에요. 그리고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그 다음날에 그날에 하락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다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군요. 지금 이렇게 저희 정보공유방에 들어오셔서 정보를 받으시는 분들은 이 매수 타이밍을 제가 직접 잡아드리기 때문에 하락을 한다고 해서 이때 들어가시지 않아요. 이 위에서 들어가시지 않고 이 하락했을 때 들어가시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계시고 지금 기본적으로 20에서 30% 이거는 무조건 일주일 안에 다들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게 못 믿어오신 분들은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찾아보시면은 그 일자 대비해서 찾아보시면 무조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수익률이 나오니까요. 편하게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강충경 프롬바이오 이사. 자, 이재명 대선 캠프 합류했어요. 지금 뭐 유진로봇 이제 사외이사도 이재명 대선 캠프에 합류를 했는데, 자, 어디에 합류를 했냐? 민생 살리기 본부 부본부장으로 발탁을 했습니다. 자, 그 이후로는 풍부한 R&D 성과를 보유하고 있고, 일단 지금 뭐 중소기업, 그리고 소상공인, 그리고 바이오 산업, 엄청나게 실적인 정책이 중요한 정책이에요. 지금 이재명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소상공인, 바이오, 그리고 경제 살리기.
이 세 가지 분야에 대한 이제 대안 쪽으로 지금 대선 후보 캠프에 공식 합류를 했고요. 일단은 뭐 지금 보시면은 글로벌 통상 안보위기 극복 위원회 임명이 됐고, 실질적인 민생 회복과 자, 서민경제 살리기, 이게 아주 핵심 과제죠. 이런 전략본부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던 기업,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자산약자, 뭐 이런 뭐 기초수급자가 되겠죠. 이런 이제 분야에 지금 부서에 지금 들어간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안 오를래야 오를 수밖에 없어요. 오를 수밖에 없고, 무조건. 근데 이게 대선주라고 해서 이제 대선 테마가 엮여있다고 해서 올랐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 외의 이유도 있고, 지금 여러 가지의 이제 이재명과 관련된 그리고 다른 후보와 관련된 이제 대선 특징주들, 그리고 뭐 이렇게 주식 상승분을 보면은 지금 프롬바이오는 유진로봇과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크게 상지건설처럼 크게 오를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충분히 수익을 20% 정도는 먹을 수 있다, 이걸로 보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이유 말고 또 어떤 이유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자체 생산 기반 고품질 건강기능식품 때문에 승승장구를 하고 있다. 과연 어떤 제품들이 있느냐? 지금 보면은 뭐 계속해서 지금 그동안에 횡보했던 구간에 대해서는 계속 연구 개발을 했었기 때문에 횡보를 한 것 같고요. 지금 토탈 헬스케어가 성장의 가속도를 내면서 기업으로서의 성장의 가속도를 내면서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고 있다. 자, 일단은 원료 발굴부터 개발, 제조, 유통, 판매까지 지금 직접 수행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다. 그러니까 즉 연구 개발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일단 뭐 지금 건강기능식품 핵심 원료 추출 및 제조를 담당하고 있지만 지금 시장 변화와 다양한 소비자 요구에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확보했다는 평가를 받기 때문에 그동안 주가가 조금 조금씩 상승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프롬바이오의 일단 강점, 다수의 개별 인정형 원료를 보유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기능성을 인정을 받은 원료고요. 그리고 꾸준한 연구개발 투자를 통해서 제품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경쟁사 대비 높은 수준의 기술력과 혁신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지금 이제 빠르게 이제 효율적으로 생산을 하고 소비자에게 빠르게 전달하는 기반이 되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이 부분 때문에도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지만 제일 큰 원인이 있죠. 천연 탈모 치료제 개발, 그리고 줄기세포 유래 탈모 치료제 부각. 이게 천연 탈모 치료제 이 부분이 꾸준하게 나오는 내용이에요. 물론 프롬바이오 외에도 다른 바이오주를 보면은 이 탈모만 엮여 있으면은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게 이번에도 탈모 치료제 개발 소식에 지금 신고가를 찍었고요. 일단 뭐 연세대학교 연구진이 탈모 치료용, 이번엔 크림이네요. 크림을 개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기대감에 관련주로 매수세가 몰리는 걸로 풀이가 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일단은 뭐 지금 뭐 보면은 CSM계를 만든 뒤 이를 폴리비닐 알코올과 결합하고 그리고 오일을 자가 포집하는 미세캡슐 형태의 크림을 개발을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일단 요 실험용 쥐에 털이 제거된 실험용 쥐에 21일 동안 도포를 해서 이 효과를 검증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프롬바이오가 신고가를 찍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뭐 프롬바이오는 2006년부터 제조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을 했고요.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고, 이제는 원료 발굴부터 제품 개발, 제조, 유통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종합 건강식품 기업이다. 일단 건강식품은 마진도 높아요. 마진도 높기 때문에 이게 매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 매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보시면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금 이게 상승분 찍고 이 정도 장중 하락으로 조정이 나왔지만, 이제 내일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오르다가 그 이후부터는 좀 조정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섣부르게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저희 무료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셔서 정확한 타점을 받아가셔서 수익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제 뭐 매수를 하시고 나서 뭐 들어오신 다음에 떨어졌잖아, 뭐 이렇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타점을 받으셔야 수익을 극대화 시키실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대선이 아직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지금 그 안까지 뭐든 빼먹을 수 있는 거는 다 빼먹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하루빨리 들어오셔서 최대한 많은 정보들과 수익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일도 더 좋은 종목과 정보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는 민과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